CNN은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의 중남미 지배 욕망을 되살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국방 전략에서 서반구 안보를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며 중남미 국가들을 지원과 압박으로 갈라치기 하고 있습니다. 우파 정부인 아르헨티나, 엘살바도르, 에콰도르엔 대규모 금융 지원과 범죄 퇴치 자금을 쏟아붓는 반면 좌파 성향의 베네수엘라, 콜롬비아, 멕시코, 브라질엔 고율 관세, 원조 중단, 폭격과 비자 취소까지 동원하며 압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네수엘라 마약 밀수 선박은 9월 이후 10차례 이상 미군 공격을 받았고 콜롬비아는 마약 통제 의무 불이행으로 지원금이 삭감됐습니다. 멕시코엔 펜타닐 유입을 이유로 30% 관세가 예고됐고 브라질엔 좌파 룰라 정부 출범 이후 무역 제재가 이어졌습니다. 트럼프의 표적이 된 국가는 공통적으로 중국과 밀착하고 있습니다. 콜롬비아는 일대일로에 합류했고 베네수엘라는 화웨이와 협력, 브라질은 중국과 브릭스 협조를 강화하고 있죠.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돈로 독트린, 즉 트럼프가 먼로 독트린을 계승해 중남미에서 중국을 견제하려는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이런 압박 외교가 자칫 반미 정서를 자극하고 결국 중국의 영향력만 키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